만났다 하면 콜드 결과가 나오는 팀이 있습니다. 22년에는 라이카가 콜드승, 23년에는 아미고스가 콜드승. 올해는 어떻게 될까요? 24년 첫 경기, 라이카는 매너 좋은 아미고스를 상대합니다. 라이카의 투수는 진짜 사회인이 된 우신이. 히트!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외야수 사이를 가릴 수 있었지만 우익수 승호가 단타로 매듭짓습니다. 이번 타자 2루수, 지난 시즌은 4할 2푼 1리. 깔끔한 직구 2개가 들어갑니다. 삼진. 3번 타자는 볼넷으로 출루. 볼이 빠지는 사이 2루 주자가 3루로 뜁니다. 하지만 오버런으로 전갈 자세. 단숨에 투아웃입니다. 5할을 쳤던 유격수가 등장합니다. 히트! 유격수 쪽 땅볼. 유격수 안전하게 던져 3아웃을 만듭니다. 아미고스의 에이스가 오늘도 등판합니다. 작년 평균 자책점 5.07, 29이닝 던져 삼진 29개를 던질 동안 볼넷은 겨우 6개를 던진 투수죠. 거구의 1번 타자 영민 히트! 잘 때리고 죽으면 호상입니다. 원아웃. 타격왕을 노리는 김인희 출발해줬습니다. 운동장 한가운데를 긋습니다. 3번 새신랑 풀카운트에서 2루를 열어냈습니다. 라이카 24년 첫 득점. 뚱보야구단이 놓친 인재, 방망이 가볍게 돌려 중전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살짝 먹힌 타구, 유격수 넘어졌다 일어나면 던지지만 옆으로 빠집니다. 높은 볼 컨택, 3루수가 잡아서 처리합니다. 3아웃. 아미고스 선두타자 히트. 2루수 잡아서 하지만 송구가 불안. 간신히 주어서 아웃카운트를 올립니다. 이번에는 유격수 쪽 무리할 정도로 안전하게 잡고 쏩니다. 투아웃. 다시 유격수 아웃카운트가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접니다. 에이스와의 상대 전적은 2패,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보기 좋게 삼진. 보기 좋았으면 됐죠. 살짝 떨어지는 변화구. 손가락에서 공 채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삼진! 지난 시즌 4구 10개, 4구 부분 리그 1위 영민. 첫 게임부터 4구를 맞고 시작합니다. 2, 3루 상황에서 교의 찬스. 높이 솟구쳐서 정확히 닿지 않는 애매한 위치에 떨어집니다. 2타점 적시타. 그러거나 말거나 볼끝은 여전히 좋네요. 높은 볼에 헛스윙 삼진. 3회 초 선두타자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바깥쪽에서 글러브 맞고 안으로 들어간 건 파울이에요.
포수 쏩니다. 까비. 뒤에서 맞은 타구 3루로 구릅니다. 3루 김인니 잡아서 아웃. 2루 주자는 3루까지. 공 아래에 맞은 타구 스핀을 먹고 좌익수 쪽으로 뜹니다. 영민이가 잘 잡았지만 3루 주자는 홈으로. 타구 위치가 묘합니다. 이번에는 안쪽에서 3루수 글러브 맞고 파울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안타. 교과서 예시 같은 상황이 연속해서 벌어집니다. 2, 3루 상황, 아미고스의 찬스. 히트! 중견수 앞 안타. 중견수 기정이가 잡아서 쏩니다. 포수 교희 잡아서 다시 3루로 태그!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기정이의 어깨와 우리 수비의 릴레이. 승기를 이어갑니다. 툭 갖다 맞춘 볼 유격수가 잡아서 1루에서 아웃. 박동원식 풀스윙. 시원한 스윙만큼 시원한 삼진. 도무지 맞지가 않습니다.
8사라인 연속 삼진. 4회부터는 교회 결혼식 축가를 불러준 호영이가 마운드에 오릅니다. 식어진 타구가 2루 베이스 쪽으로 튑니다. 유격수 쫓아가서 역동작으로 송구 아웃. 유격수 동호의 좋은 수비. 볼넷. 그리고 여기서 안타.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중견수 대시해서 다시 쏩니다. 2루 주자는 홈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볼넷, 안타, 그리고 볼넷. 좋지 않은 분위기가 이어집니다. 헛스윙 삼진. 주자 만루의 3번 타자. 히트! 3루 쪽으로 가는 볼. 3루 잡아서 2루에서 처리합니다. 3아웃. 볼 던질 때마다 공 채는 소리가 장난 아니죠? 삼진. 나왔다. 풀스윙 번트. 투수의 송구가 흐릅니다. 기록은 투안. 풀카운트에서 갖다 맞춘 볼 빠르게 유격수 옆을 뚫어냈습니다. 루킹 삼진. 강하게 잡아돌린 배트. 신발이 벗겨지면서 배트 대신 바통이 생겼습니다. 바깥쪽 코스, 이번에도 배트를 던져 맞춰냅니다. 투수가 교체됩니다. 지난 시즌 평자 8.17의 투수. 죽어라 파워스윙. 2루타 코스입니다. 안 맞습니다. 그리고 안 보입니다.
경기는 이제 막바지 5회 초로 갑니다. 제대로 걸린 타구, 타속은 110km 이상이 나옵니다. 2루타, 투스트라이크 상황, 2루자 타이밍을 빼앗는 견제. 하지만 루킹 삼진. 코스도 좋고 완급 조절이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공이 좋습니다. 삼진, 히트 유격수 쪽으로 짧은 송구, 하지만 미스터 따닥 잘 잡아냅니다. 선두타자 볼넷 출루. 영민이 친 공은 유격수 쪽으로 향합니다. 글러브에서 공이 튀네요.
오케이.
잡아놓고 돌린 타구, 좌익선상 끝까지 갑니다. 2타점 2루타. 힘 빠진 타구, 이루수 다리가 먼저 풀려버렸습니다. 김인이 득점하면서 12대2 라이카가 시즌 1승을 챙겨갑니다. 매년 화끈한 경기를 선보이는 아미고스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에서 뵙겠습니다.